오늘은 2010년 아랍의 봄에 대해 5분 만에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2010년은 중동과 북아프리카 지역에 격동의 시기를 가져온 해였습니다. 튀니지에서 시작된 아랍의 봄은 수십 년간 지속된 독재 정권에 대한 저항, 그리고 자유와 민주주의를 갈망하는 시민들의 열망이 폭발한 사건입니다. 튀니지의 한 노점상 무함마드 부아지지의 분신 자살은 억압받던 민중의 분노에 불을 지폈습니다. 부패한 정부, 높은 실업률, 정치적 자유의 부재는 시민들의 불만을 극에 달하게 했고 부아지지의 죽음은 그 불만을 폭발시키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튀니지에서 시작된 민주화 운동은 벤 알리 정권의 붕괴를 이끌어냈습니다. 벤 알리 대통령은 20년 이상 튀니지를 통치하며 부패와 권위주의로 국민들의 지탄을 받아왔습니다. 시민들의 시위는 벤 알리 정권의 퇴진을 요구했고 결국 그는 사우디아라비아로 망명하며 정권은 붕괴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다른 아랍 국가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마치 도미노처럼 다른 독재 정권들에게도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집트에서는 30년 가까이 권좌를 지켜온 호스니 무바라크 정권이 몰락했습니다. 튀니지의 성공적인 혁명에 영감을 받은 이집트 시민들은 타흐리르 광장에 모여 무바라크의 퇴진을 요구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수많은 시위대와 정부의 강경 진압, 그리고 국제사회의 압력 속에서 무바라크는 결국 대통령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이집트의 아랍의 봄은 중동 민주화 운동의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리비아에서는 카다피 정권에 대한 시민들의 저항이 내전으로 격화되었습니다. 40년 이상 리비아를 통치해온 무아마르 카다피는 시위대에 대한 무력 진압을 명령했고 이는 내전으로 이어졌습니다. 국제사회의 개입과 카다피의 사망으로 내전은 종식되었지만 리비아는 극심한 혼란과 불안정한 정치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카다피 정권의 붕괴는 아랍의 봄의 복잡성과 그 결과의 불확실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시리아에서는 바샤르 알 아사드 정권에 대한 반대 시위가 격렬한 내전으로 번졌습니다. 시리아 정부는 시위대를 강경하게 진압했고 이는 더욱 격렬한 저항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시리아 내전은 수십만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키고 수백만 명의 난민을 만들어냈습니다. 시리아 내전은 아랍의 봄의 가장 비극적인 결과 중 하나로 평가받으며 국제사회의 무능력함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아랍의 봄은 소셜미디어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던 사건입니다. 페이스북, 트위터, 유튜브와 같은 소셜미디어는 시위 정보를 공유하고 조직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시민들의 목소리를 전 세계로 확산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억압받는 사람들에게 정보 접근성을 제공하고 서로 연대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는 권위주의 정권에게는 커다란 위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랍의 봄은 긍정적인 결과만 가져온 것은 아닙니다.
혼란스러운 정국 속에서 극단주의 세력이 등장하고 기존 질서가 붕괴되면서 수많은 희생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시리아 내전은 현재까지도 끝나지 않고 있으며 이 지역의 불안정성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아랍의 봄은 민주주의의 험난한 여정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아랍의 봄은 억압받던 민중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되찾기 위해 일어선 사건입니다. 이는 민주주의와 자유를 향한 인간의 끊임없는 열망을 보여주며 우리에게 자유와 인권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비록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동반했지만 아랍의 봄은 21세기 민주주의의 중요한 이정표로 앞으로도 인류의 역사에 깊이 각인될 것입니다. 이 사건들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인 민주주의의 투쟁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아랍의 봄은 독재에 맞선 용기, 자유를 향한 열망, 그리고 민주주의의 가치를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이 사건들은 우리에게 잊지 못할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의 존엄성은 어떤 억압에도 굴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랍의 봄은 앞으로도 우리에게 영감을 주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